꼬리를 좌우로 흔들면 저거 싸움, 싸움할 때 저러는데, 다른 고양이하고 싸울 때도 보면 아직 끝나지 않은 거야, 싸움이. 자세가 강이가 나한테 오는 것 같으네. 건이 왔어? 이리 와. 거기는 씌워놨으니까. <laughs> 거기를 쑥. 건이 왔어? 야. <laughs> 건이 왔어. 아, 우리 건이 왔어. <laughs> 아이고. 야, 이제 속도가 붙어가지고 잘해요, 이제. 뭐 돌도 나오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게 없어요. 돌 골라내다 보면 시간이 없어. 아침에 또 출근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해서 해야 돼요. 어디 갔어? 아, 오늘 아침 여섯 시 반부터 나와서 일을 시작했는데 지금 비닐 두 개 씌웠어요. 두 개. 두 개 씌우고 세 개째 이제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건데, 아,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제가 파는 이유는 이랑을 만들어 놓고 또 파요, 이걸. 이거는 원인이 이 비닐을 이제 흙으로 묻, 묻잖아요, 양쪽 옆을. 근데 이걸 조금 깊이 안 하면 나중에 이제 뭐 김을 매준다 그러죠. 풀 잡초를 뽑아주거나 할 때 자꾸만 이 비닐이 노출이 돼가지고 불편하거든요. 이제 물론 고구마 밭은 좀 덜하죠. 그러나 이제 어 다른 이제 비닐 씌운 멀칭한 작물들은 이 이랑에 나중에 이제 어떻게 긁냐면은 이제 비닐을 씌우게 되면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고랑이 생기는데 여기 풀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가서 팍팍팍팍 긁어줘야 되는데 여기에 비닐이 걸리적 된다는 거죠, 이쪽 좌우로. 그래서 최대한 조금 불 수고가 돼도. 야, 저기 저기 어떤 분이 오셨는데 지금 그 누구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누구세요? 어느 동네 사세요?
어디 가요?
해남.
오늘?
해남.
형님 일하는 거 아니야 오늘?
나 아니지.
아, 해남 갔다가 언제 와?
너, 너 일하는 날 아닌가? 모레 오지.
아, 어디서 잘 거야?
여관에서.
<laughs> 모텔에서 안 자고?
어, 여관에서.
거기 조금 싼 데 있잖아.
어디, 몰라, 나는 싼 데는.
어, 나 가보진 않았어. 괜히 또 오해하지 말어 또. <laughs> 누구한테 얘기 들었어. 이제 요거만 다 씌우면 돼 이제.
거기는 뭐야? 고구마?
고구마 계산해 보니까 천삼백 개 정도 심어야 돼. 천삼백 개.
야, 저애가 다, 어, 고양이야, 뚱 허무른다.
<laughs> 쟤는 원래 구덩이 파고 파고 넣고 묻어 자기가.